제가 BTS 정국님이 shout out 하셨거든요. 아, 이런 것까지 이야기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사실 납치당한 분위기였어요.
저희는 오늘 넷플릭스에 나온 흑백요리사, 그중에서도 대구에 계신 분을 만나보러 왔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흑백 요리사에서 월클 레시피로 출연한 현재는 요리 유튜버를 같이 하고 있는 만원요리 최씨남매 최현목이라고 합니다.
와. 흑백요리사, 어떻게 이제 섭외 요청을 받으셨고 어떻게 출연하게 되셨는지.
출연에 대해서는 제일 운이 좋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요리 유튜버를 하다 보니까 섭외가 다 들어왔습니다. 거기 나가신 분들은 다 섭외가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넷플릭스에서 일단은 제작한다고 하니까 일단 떨렸을 것 같기도 하고 아, 사실 망설였을 것도 같은데 아, 그렇진 않았나요?
음, 올 게 왔다? <laughs> 드디어 올 게 왔다 했는데 이제 조금, 음, 조금 아쉽게 됐다.
아, 아, 나의 무대가 펼쳐진다. 현장 분위기 어땠나요?
거진 다들 사실 납치당한 분위기였어요. 그게 꽁꽁 숨겨져 있다가 한 번에 빵 터진 느낌이라서,
아, 또 스케일이 또 굉장했잖아요.
아, 저는 그냥 아, 멋있겠다. 그냥 멋있겠다. 아, 멋있다 였는데 다들 압도적인 분위기였다고는 하더라고요.
어,
그럼 혹시 그 남은 음식들이 엄청 많았잖아요. 셰프님마다 만드시고 혹시 그걸 막 궁금한데 먹어볼 수 없나? 뭐 이렇게 하진 않으셨어요?
아, 이런 것까지 이야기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탈락하면 바로 나가는 거였어요.
아, 그 자리에서 바로 나가는 건가요?
네. 네, 이제 다른 셰프님들 요리를 볼 수도 있는 환경도 아니었고 이제 내 음식을 딱 하고 나가는 환경이었습니다. 완전 다 차단돼 있었고 식재료도 그냥 못 봤었고, 그렇다 보니까 이제 저희들도 이제 다른 셰프님들이 요리하는 거는 넷플릭스에서 확인이 가능했고,
아,
아,
네, 그래서 이제 옆에 합격 소리 들었는데 어?
네,
뭐 이제 히든 파스타님의 뭐 알리올리오 붙었다.
네.
그때는 와, 이거 한번 달려가서 먹어보고 싶다, 그 정도는 있었는데 다른
나.
아,
분들은 어떻게 합격했는지 전혀 몰랐던 상황이었고, 네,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저는 근데 이 닉네임 정한 것도 궁금하거든요.
저는 최씨남매로 나가고 싶었어요. 이제 유튜버니까 최씨남매로 나가고 싶었는데 작가님이 추천을 해주시더라고, 월클 레시피라고.
아.
그래서 저도 물어봤죠. 왜 월클 레시피라고 정해주셨나요? 라고 물어봤는데 그 제가 BTS 정국님이 shout out 하셨거든요. 뭐 이제 저희 채널을 보고 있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어?
만원요리 최씨남매랑.
그걸로 또 연결돼서 그냥 이제 월드 클래스 레시피라고 한번 계속 가보자, 그렇게 해서 했던 것 같습니다.
아,
어떻게 보면 유튜브에서 시작해서 전국의 힘을 입어 넷플릭스까지 나가신 거네요.
그쵸. 네.
<laughs>
뭐 그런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럼 혹시 그 현장에서 만난 심사위원들이나 아니면 참가했던 셰프들 중에서 봤을 때 어땠는지,
네. 아, 백종원 대표님 뵀었을 때는 아, 그냥 백종원 분이구나. <laughs> 네네, 똑같습니다. 진짜 어, 티비에 보는 사람 나도 보는구나. 그래서 이제 봤으니까 나도 이제 저 위치에 내가 올라가야 되겠다.
참가자들 중에 가장 인상 깊었던 사람이 있나요? 실제로 만났을 때.
제 옆에 승우 아빠님 계셨고, 그
네,
아,
옆에는 철가방 그분이
네,
아, 철강 요,
계셨고,
네.
철가방 요리사님.
네, 철가방 요리사님 계셨고, 제 앞에는 운남노 <laughs> 요리하는 또라이 분이 있으셨고, 네, 또 그 옆에는 중식 여신 그분이 있으셨고, 뭐 하다 보니까 와, 사실 내가 여기 낄 짬?
어, 어, 정말요? 네. 어.
어...
짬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사실 네, 너무 대단하신 분들도 많았고
출연하실 당시에 있었던 비하인드 썰이나 이런 거 풀어주실 게 혹시 있을까요?
이거는 영상에도 안 나갔는데 비하인드 썰로 제일 중요한 소스가 있는 캔을 안 들고 간 거예요. 그래서 거기가 거의 경기도 외곽이었는데 언니가 아버님한테 부탁을 해서 아버님이 대구에서 매장에 들려서 이거 들고 서울까지 오셔서 주시고 그냥 바로 내려가셔가지고 저희는 이제 붙어라 잘해라 했는데 흑백요리사 너무 잘 돼서 오히려 통편집돼서 <laughs> 좀 아쉬웠어요.
음, 제가 고생시킨, 고생시킨 썰입니다. 네. 저의 상징성인 요리였어요, 사실. 왜냐면 구 년 동안 판매를 했었었고 이제 실제로 손님들이 제일 많이 피드백을 받은 저의 베이스가 되는 조금 초심이 되는 음식이었기 때문에 한 번은 심사를 받고 싶었어요, 그냥. 그 부분에서는.
아.
근데 이제 방송을 나가고 나서 이제 다른 셰프님들이 이제 수준을 봤었고 봤었을 때는 그냥 이제 그 상황에서는 맞지 않는 메뉴였다. 그런 느낌? 그 부분에서 조금 아쉽긴 했죠. 네. 요리를 시작한 계기 돈을 많이 벌고 싶어서 돈 많이 버는 게 목적이었지만 뚜껑을 열어보니까 아, 요식업으로는 돈을 못 법니다.
그게 결론이 되셨군요.
그런 결론이 됐고 요리에 대한 철학 자체가 사람들이 먹었을 때 아, 아, 행복하게 해주는 음식? 그런 음식을 항상 하고 싶었었고 판매를 했었지만 판매 요식업을 조금 포기를 하고 싶었어요. 포기를 하면서 이제 유튜브를 시작을 했고 그 레시피를 이제 유튜브로 해줌으로써 직접 하셨을 때 또 이제 가정에서 또 가능하니까 가정에서 그 느낌을 느끼시라고 쉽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맛있게 드실 수 있는 방향이 저는 목표인 것 같아요. 앞으로 계획은 이제 어, 유튜브는 제가 계속 이제 좋은 레시피로 안내를 해드릴 거고 매장 같은 경우는 요식업 같은 경우는 안 하고 싶지만 그래도 <laughs> 궁금하신 분들이 경험을 해보시라고 진행은 계속 할 거고 요식업 하시는 사장님들이나 이제 가정에서 쉽게 드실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계속 고민을 했었을 때 공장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아, 공장을.
공장을 지금 이제 요리 공장이라고 해야 되나? 햅섭 이제 거기서 제품을 만들어서 저렴하지만 이제 집에서 쉽게 드실 수 있고 좀 양 많게 팔아서 어, 실제적으로 요식업 사장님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게 가정에서는 밀키트로 들어가겠지만 가게에서는 벌크로 들어가게 되겠죠.
가게에서. 아.
벌크로 좀 하되 굉장히 저렴하지만 어, 이걸 팔았을 때는 아, 여기 맛있다.
어.
맛있다라는 제품이 어, 이제 믿고 팔 수 있는 메뉴를 계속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단골 손님들도 엄청 많으시잖아요.
네.
그리고 뭐 앞으로도 찾아올 손님들도 계실 텐데 혹시 손님분들께 한마디 하실 수 있다면?
초심 안 변하는 음식을 하겠습니다. 계속 항상 드시던 음식 맛있게 드실 수 있고 이제 딱 드셨을 때 와, 여긴 항상 맛있었구나 라는 음식을 그냥 초심 지키면서 드릴 수 있도록 하는 음식을 하겠습니다.